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철방입니다. 어, 제가 영상을 방금 찍었는데, 찍어가지고 지금 여러분 보시면 추천까지 완료가 되어 있거든요, 제가. 어, 근데 영상을 <laughs> 올리려고 봤는데 영상이, 아니, 찍혔는데 그 영상의 파일이 깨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죄송합니다. 자, 어, 이렇게 지금 피파 온라인에 십구 토티가 나온다고, 어, 공식 도우미 앱에서 알림이 떴죠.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십구 토티 투표 참여 보상까지 지급을 받아가지고 까서 백만 원을 뜬 것까지 여러분들 <laughs> 보여드렸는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영상이, 어, 깨져가지고 자, 시간을 좀 날렸습니다. 네. 어, 일단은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지금 십구 토티가 나오면서 십팔 토티가 가격이, 어, 이천만 원 정도가 다 거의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자, 일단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가 오천, 사천 이렇게 머물다가 지금 어제 일억까지 찍을 뻔했거든요. 어제 일억까지, 상한가 일억까지 찍을 뻔했는데 지금 칠천만 원에 지금 <laughs> 보시면 백 장이나 쌓여 있습니다. 네, 어, 뭐야. 그리고 메시, 메시 선수는 아직까지 일억이긴 한데 솔직히 일억 삼천, 뭐 이천 이렇게까지 올라갔던 선수였거든요. 그 선수마저 네, 타격을 입었습니다. 보시면 이백 장이나 쌓여 있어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어, 한 예전에 오천대? 어, 육천대 사가지고, 어, 존버 타다가 일억 이천 더 오르겠지? 이러다가 이제 <laughs> 십구 토티 나온다고 딱 뜨자마자 가격이 떨어지니까 부랴부랴 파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참 피파가 사-, 들었다 놨다 하는 주식 게임인 것 같아요. 자, 보시면 라모스 선수도 어느 정도 떨어졌고요. 모드리치 선수도 떨어졌고, 더브라이너 데헤아 선수는 아직까지 높은, <laughs> 원래 백만 원대였거든요. 백만 원대였는데 갑자기 쭉쭉 올라가더니 어제 이천까지 찍었다가 네, 이렇게 다시 오백만 원 떨어진 가격에 현재 되어 있습니다. 케인 선수도 그렇고요. 케인 선수는 아직까지 여전히 비쌉니다. 그리고 캉테, 캉테 선수는, 캉테 선수, 마르셀로 선수 이런 선수는 크게 타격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보누치 선수는 네, 그대로입니다. 네, 이 선수는 보 스탯만 봐도 네, 네, 쓰기 싫어요. 네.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리고 싶은 것 첫 번째는 이렇게, 어, 이적시장 가격이 변동되었다, 이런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이 알려드릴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일단 영상 한번 보고 가시죠.
네, 중간에 여러분들 올해를 빛낸 오십오 명의 선수들이라고 나왔죠? 자, 오십오 명 선수 중에 열한 명을 뽑는 건데 이렇게 추천하는 데에서 이렇게 추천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메시, 그리즈만, 호날두, 모드리치, 포그바, 캉테, 라모스, 바란, 치아고 시우바, 조르디 알바, 데헤아를 선택을 했거든요. 제가 원하는 선수 뽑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자, 여러분 보시면 보상 전체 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추천한 선수 그리고 추천인 전원 선벌 성공하신 분들이 이렇게 오백만 원, 육백만 원 받아가는데 <clears throat> 보시면 여기 결과가 나와 있어요. 추천 현황. 그냥 이거 보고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 육백만 원 받을 수 있으신, 있으십니다. 근데 저는 네, 딱 보시다시피 네, 완전 다르게 했기 때문에 몇 명의 선수가 달라요. 아, 이걸 일찍 봤으면 됐었을 텐데 이걸 공개해놓고 저렇게 하는 거는 뿌리겠다는 소리예요. 근데 저는 또 저도 못 먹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어, 잘 알고 하시라는 말, 어, 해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어, 일단은 일 등, 어, 공격수의 일 등은 호날두 선수고 이 등은 메시, 그리고 네이마르 선수, 그리고 뭐야, 그리고 여기 덕배, 미드필더에는 더브라이너 선수, 그리고 모드리치 선수, 폴 포그바 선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에는 정말 진짜 깡패죠. 이렇게 깡패 두 명, 진짜 동네, 동네 두목 형들 두 명 모은 것처럼 으리으리한 형들이 토티에 현재 일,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비르질 반데이크랑 세르히오 라모스 선수, 그리고, 어, 풀백엔 왼쪽에는 마르셀로 선수가 아직까지는 네, 어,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워커 선수, 어, 십구 토티 홍철은 왜 안 나오는지 궁금하긴 하네요. 네. <laughs> 그리고 데헤아 선수 골키퍼에서 현재, 어, 압도적인 득표수로 일 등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 개인적인 의견은요, 라모스 선수가 반데이크를 찔러가지고 일 위가 됐으면 아, 좋겠습니다. 근데 현재 그래도 일단 십일 인 중에 제가 찍은 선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다섯, 여섯 명이 있다는 거. 어, 일단 오 인 이상은 <laughs> 네, 일단 했기 때문에 백만 원을 일단 얻어가는데, 아쉽게, 어, 다섯 명의 선수를 이상 걸 찍어가지고 네, 아쉽네요. 그럼 여태까지 지금까지 초방이었고요. 어, 이게 언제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십구 토티 보스, 보스가 제가 알기로는 투표? 이, 이건 거거든요. 네, 보트. <laughs> 보트. 제 영어를 잘 못합니다. 하여튼 이게 투표 뭐 선거 이런 건데, 이거를 슈퍼러브 하고 라이브 일월 오일 토요일 여덟 시. 제가 원래 일월 오일 토요일 오후 여덟 시에 라이브를 켜서 여러분들에게 배틀그라운드 최적화 영상 한데, 댓글 치신 분들한테 제가 그거 하려고 드리려고 생방송으로 바로 그거 추첨해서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저번 손흥민 선수 그거 뛰는 거 하려, 하려다가 저작권 걸려가지고 구십 일 정지 먹었죠, 스트림. 그래가지고 어 제가 일월 오일 여덟 시에 고정 댓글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태까지 초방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지금 가셔서 구독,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어, 댓글에 이메일 다시면 추첨이 될, 당첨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자, 그러면 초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매일 이렇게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초방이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바이!